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이크 오우 저치기 올라브 채팅 봐 ㅈㄴ 뭐해? 이아 올라프는 저렇게 갱 가면 안돼아 어, 이걸 쭉 뺐어? 잘했다. 원래 피지면 이런 식으로 미드 압박 계속 주면은 포르키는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6이라. <laughs> 어 케이 궁 타이밍이 엇갈려가지고 좆되는줄 알았네. 오 올라프 주어연. 이게어 아, 방이다. 들어갔어, 그렇지? 들어갔어. 아, 씨발. 아나 그라다스 오다가 내, 다시 올라간 줄 알고 아... W 소서 정글링 했네 아이 빼야 되는데 아니면 여기서 그냥 케인 잡아도 되는데 아못 맞췄으면 갈 뻔했다 오 이게 맞아? 그렇게? <laughs> 아, 근데 진짜 아니 내 플레들이 진짜 백정백정거리면 족같아요. 아, 솔직히 챌린저 라이너들이 그냥 그 백정백정 이렇게 부르는 거랑 플레들이 족박 이렇게 부리려고 하는 거랑은 진짜 아 라이너도 얘들보다 잘해. 금방 그걸 몰라요? 삼성 좋구요. 뭐야? 아씨발나왜 절로 날라가? 아나 방금 이상해 아니 왜 저, 어떻게 절로 나가지? 나. 아니 나 방금 아니 이거 내가 뭐 막단번만이만어 한, 한, 한 제발 나 먹어야 돼 진짜 먹어야 돼 얼마나 힘들면 이거 막 터치겠냐 이마 어이 먹어야 돼 이것도 이런 이런이 너무 소중해 나한테. 어디까지 갔을려? 오래 없는데 친구야. 어 시발! 아내 플래시. 겁 아, 나머지 <laughs> 게 먹어야 돼. 지금부터는 이제 인간됐다. 사람 구실할 수 있다 이제. 아 이게 이게 이 씨발 이게 끌리나? 아 이게 끌려. 대박잖아. 아 오늘 팀은 달달합니다. 이준 팀은 이게. 처 당해봐 오, 뭐. 아 근데 애들이 나한테 딜 집중하면 이거 어쩔수 없어 죽어야 돼 다이애나 볼줄알았는 날보네 왜 날봐 위협적이지 않은데. 안돼! 아! 개새끼야! 수다 도망가!

이거 이하면서 e 살짝 이렇게 하면서 약간 살짝 꿀로다니 느낌으로 딱요 느낌이 좋아 봐봐 이하면서 e 살짝 지로가서이렇로 다니는 요 느낌 살짝 이렇게 딱 하면서 오 이렇게 하면서 딱 가는 약간 그 용수철처럼 조아연 <laughs> 4연승 좋구 연 8연승이지 나? 5연승인가? 오케이 5연승 <laughs> 아야 아, 여러분들 나 궁금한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아메리카노 시키면 여기다가 그막 써오잖아 이렇게 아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트 이렇게 써있거든? 여 보면 이거 프린팅으로 돼있는 거 아니면 직접 쓰는 거야? 라이트 <laughs> <laughs> 그린라이트의 신종 고백법인가요? 뭐죠 이거 쓰는 거라고 직접? 뭐야 신종 고백법이냐 이거? 아야야 이거 이거 뭐야? 좋 됐다. 이게 이렇게 돼? 승리씨 200개. 200개. 아. 아 좀그 200개 좀 하지 마. 200개로 들려 갖고. 낚이잖아, 계속 아니, 근데 칼리스타가 여기 있지 않았어요? 왜 여기 뒤에서 오는 거야? 집, 집, 찍었었어 아, 이거 맵 그건가? 맵버그인가? 맵 버그인가? 맵 작정시 이상한데 위치 보일 때 있는데. 아. 동선 다 읽힌 게 아니라, 원래. 조이를 잡고 리신 아래쪽에서 용쪽인 거 알았는데 조이를 빨리 잡고 리신이 만약에 또 오면은 리신까지 잡는 각이었는데 에어 보니 조이가 안 맞으면서 거기도 균열이 일어난 거야 오케이? 고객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승리시 300개 승리시 3... 삼... 아근 뽑기 너무 늦는데? 좀 싸우지 뽑삐야아뽀 보... 이거 오옹만 좀 통제하고 있으면 다 잡는데 갈만하잖아 <목소리> 갈만하잖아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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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니디에노님 별풍선 열0개 감사합니다 저라우드 펀딩은 뭐다? 저도 승리 시 200개요 이 새끼야. 저도 승리식 퀵이좀주세요로아이새끼야조아연조아 아, 안아이거는무이언아이언루아이아니아이언 루아이언. 루이언 시긴 시언이야 수능 이수생 준비하면 3만개

좋아, 얘들아 지린다. 우리 팀 존나 잘한다. 어. 뭐야 이건? 너 빼고, 넌 빼. 좋아. 어! W 썼잖아. 나 미니언에 썼어. W스납에 궁알져가지고 이거 아씨 미녀에 들어갔나봐 아 어우 들어갔나 아. 우리팀 우리 연계 미쳤다 얘들아 이리팀 너무 있어 우리팀 잘했어 다음용 맞추면 50개 뭐 조이 궁 뺏어서 감정표현 삼치면 좋게 지금 당장 일어서서 절하대 대노에노 이겨라대 예스예스 외치면 250개. 절하대 너노 이겨라대 예스예스. 어서. 어서 비요 콜럼버스. 와이2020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사일러스 w 이름 맞추면 100개. 국왕 시혜자 아까 나 아까 구강실에자 얘기했는데 그 집중 안했구나 집중 안했으면 100개 내놓으세요 아까 나 구강실에자라고 얘기했었어 수업에 집중을 하셨어야지 y 아이고야 와인님도 100개 감사합니다 어, 방금 나 살려주는 누구야? 고맙다. 띵하군열! 아, 안 돼요! 이겼다! 6연승 좋다. 아, 이또 힘든 게임을 또 이겨버리네. 근데 나도 중반에 좀 잘했어. 어, 아, 우리 멀바 대질라고 또 200개. 짱! 우리 또 200개 감사합니다. it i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